10월 2주차 매물입니다. 부동산 전문가가 자신있게 제안해드리는 대박 추천 매물 정보. 오늘 매물은 길음래미안센터피스 106동 중층 25평 A타입 매매가 9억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길음래미안 센터피스를 검색하시고 열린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길음래미안센터피스 106동 중층 25평 A타입의 경우 매매가 9억 원의 거래가 가능하며 올 확장, 판상형, 새 안고 매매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미아사거리역 도보 2분, 롯데와 현대백화점 근접, 숭인시장 이마트 도보권, 관공서 및 편의시설이 근접, 오동 근린공원 근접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길음래미안 센터피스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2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352세대로 구성되는데요. 2019년 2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주차 대수는 2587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영훈초등학교와 송곡초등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영훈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3분 거리, 송곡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7분 거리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길음래미안센터피스 열린부동산을 찾아주세요.